현관부터 구경을 할까? <laughs> 문을 열어야 되는데. 오, 잘하네.
그만해?
다섯. 계속해.
아씨.
여섯.
아, 원래 한 10개 정도 하는데 오늘 약간 카메라 있으니까 긴장돼서.
<laughs> 나도 이거 써. 쿠팡에서 샀어, 혹시? 그리고 이거.
이케아 2,000원이었나?
2,000원?
아, 여기 너무 젖었다.
뭔가 안 당기는데?
아, 화장실이 깨끗해졌다.
잘하네.
역시 이케아야.
이케아 아는 사람 있어?
아니.
굴소스? 아, 이거 좋더라.
뭐 볶음밥 해 먹을 때.
맞아. 밥 좀 해먹네.
이거는 오리엔탈 소스 샐러드. 샐러드 그냥 홈플러스에서 사서 먹었어.
잘 해먹는구만. 오, 김치.
김치 엄마가 보내준 거랑 흑마늘,
흑마늘은 뭐야?
이게 몸에 좋은 거. 이거 파이, 피칸 파이, 피칸 파이.
호두? 식당이 호두인가?
모두 친구
아, 그래?
비슷해.
호두는 뭐지? 월넛인가?
이거 엄마가 담가준 청.
얘 무슨 청인데?
아, 얘가 여러 가지 다 섞여 있어. 블루베리랑 레몬이랑 여러 가지 섞여 있고, 이거는 자두?
아, 과일청? 얘는 자두?
자두인가? 응.
얘는 레몬?
어.
어?
그렇지.
뭐야 이거?
그거? 오징어 젓갈. 응.
멸치볶음?
어, 멸치볶음.
잘해먹고 사는구만.
다 받은 거여서 문 닫으래 이제.
여기까지.
여기는 찬장. 이건 내가 챙겨 먹는 건데 유산균, 종합 비타민, 그 다음에 오메가3, 그리고 홍삼 이렇게 챙겨 먹어.
잘 챙겨 먹네.
그리고 커피, 평소에 커피 좀 마시고, 스타벅스랑 그다음에 아니면 차를 마시기도 하고.
캡슐 커피.
이거는 감귤 껍질차,
어.
이건 우엉차, 이거는 꽃차, 이건 내가 좋아하는 맥주잔.
ZMA?
이거는 자기 좀 잘 때 먹으면 숙면을 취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였지?
아이언, 마그네슘 그런 걸 거야.
아, 남성 호르몬에 좋은 거 아니야?
맞아. 운동하고 약간 피로회복 좋은 거.
어.
여기는 또 식재료들이랑 냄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연두.
저 맛있어? 다시다보다 맛있어?
어.
커피 머신?
커피 마셔?
커피 먹지?
마실래?
지금?
어.
어, 난 카페인을 잘 못 먹어.
오케이.
<laughs> 디카페인 있어?
있긴 있는데, 다음에 마셔.
응.
<laughs> 여기는 좀 정리가 안 돼 있는데 그냥 나갈 때 이렇게 챙겨갈 것들 이렇게 좀 담아놓고, 자주 쓰는 거 칼,
어, 뭐가 많네. 아, 잡동사니 이거.
잡동사니. 여기는 좀 수집하는 공간.
예쁘다.
레고 같은 걸 내가 모으는데 다이소에서 많이 샀어.
모으는 걸 좋아하는구나.
피규어 이런 거는 선물 받거나 뽑기로 뽑거나 이런 게 많아.
음.
내가 피규어 이런 거 좋아해서. 에어프라이기.
어, 뭐야 이거?
이거 오버워치 스티커 붙여놨어.
이게 그거 아니야?
이게
굴라 데코?
글라스테코로 만들어. 열지 마.
왜?
설거지 안 했어.
<laughs> 열어보면 안 돼?
아, 어제 먹었는데.
안 담을게. 영상.
알았어.
무선 청소기?
청소기, 유선 청소기인데 <laughs> 근데 되게 저렴하고 가성비가 되게 좋아.
아, 무선은 아니네. 유선 청소기.
쿠팡에서 산 건데 4만 원인가 했는데 흡입력이 굉장히 좋고, 왜냐면 방이 작아서 막 비싼 건 좀 사기 그렇잖아.
얼만데? 음, 맞아.
근데 살만 하더라고, 싸니까. 공부하는 책상, 강의도 듣고.
근데 책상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게 좋더라고.
어지러우면 또 정신이 사나워.
맞아. 여기도 뭐가 또 많이 모여져 있구나. 참외 그거 아니야?
아, 이거 망고 그건데 내가 망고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꽂아놨어.
아, 망고. 개 귀엽다. 여기는 일반 그냥 책들?
이거는 아로마 잘 때 좀 뿌려주면 또 피로도 이렇게 풀리고.
아로마. 음,
이거는 무드등이고 이거는 공기청정기.
음,
전공 책들 위주로.
음. 하루에 공부를 몇 시간이나 해? 평균?
약간 기준 시간은 한 8시간 정도 하려고 노력을 하지.
평균 8시간? 어, 이 바로 옆에는 침실이지. 식물이 되게 많구만. 포스터도 많고. 제일 좋아하는 식물 있어?
아, 다 좋아하는데 바질.
응.
얘가 바질인데 얘를 좀 좋아해.
예? 이거 떼먹어?
향도 떼서 차에다 올려 먹기도 하고, 아까 그 청 위에다 올려 먹기도 하고, 요리 같은데 넣어서 먹어도 되고.
응. 이 냄새 맡아도 돼?
냄새도 좋아. 그리고 좀 튼튼해, 얘가. 잘 자라.
오, 냄새 좋은데? 이 중에서 가장 활력 있는 애 같아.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애들이 좀 우중충해.
응.
걔는 해바라기. 약간 키가 좀 대책 없이 많이.
여기서 제일 크네.
우리 집에 약간 서장훈 느낌.
제 당신. 아, 여기서 서장훈이야? 근데 해바라기 꽃이 없네.
아직 안 폈어.
이 엽서들은 다 사는 거야?
아, 이거 프린트로 뽑은 거야. 아, 이거는 산 거고 누가 사준 거고.
어떻게 끝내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지?
한 반년 정도?
반년? 집한테 한마디?
집에서 많이?
한마디 할 수 있잖아. 같이 산 세월이 있는데.
월세 사는 거라 <laughs> 잠깐 머물러 가는 그런 거지.
아이, 그래도.
<laughs> 찍지 마, 임마.
어. 아니, 한마디 해줘, 집한테.
아이, 싫어. 오글거린단 말이야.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앞으로도 건강해야 한다.
그러면.